유한소수와 무한소수에 대해서 배워보자.
배워보자.
우선 유한소수는 뭐냐면 유한이 뭐야? 유한.
유한 킴벌리.
그렇지. 유한 킴벌리를 얘기한 거야. <laughs> 유한, 셀 수 있다는 거지?
한이 있다.
그렇지.
한계가 있다.
셀 수 있다. 있을 유. 그지?
어?
그래서 소수의 개수를 뭐한다? 셀 수 있다.
있다.
그래서 자, 소수점 밑으로 우리가 0이 아닌 수로 셀 수가 있어.
음.
0이 끝나면 안 되니까.
음.
만약 끝나는 게 0이면 뭐지? 배웠는데 우리 초등과정 때.
올림이나 그렇지.
그렇지. 어림한수라고 그러지. 어림한수. 그래서 우리가 셀 수 있어. 소수를. 그럴 때 우리는 뭐라고 그래?
유한소수.
유한소수. 됐죠?
끝이 있다.
무한소수는 끝이 없다는 거야.
끝이 없다.
그냥 끝도 없이 가는 애, 막 쭉 가는 애 있지?
어.
그걸 우리는 뭐라고 그래? 무한소수.
무한소수.
근데 학생들이 헷갈려하는 게 있어. 무한소수랑 무리수랑은 같은 게 아니야.
아, 그게 헷갈릴 수 있구나.
알겠지?
무자가 들어가서
무리수랑 무한소수랑 애들이 헷갈려 하는데 그게 아니야.
완전 다른 개념이지.
그래서 다른 개념이야.
음, 음,
무리수랑 무한소수는 다른 개념이야.
음.
꼭 소수라는 얘기가 있죠.
네.
무한소수는 뭐냐면 끝도 없이 가는 수.
음, 네.
됐죠? 자, 보면은 얘는 0.33333333333 계속 가는 거야.
3, 3, 3, 3, 3.
얘는 3.141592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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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끝이 없어.
그죠? 끝도 없이 가죠? 너희들이 아는 뭐야? 파이라고 하지, 파이.
파이, 원주율.
그죠? 그거를 우리는 무한소수라고 해.
음.
자, 그 중에 순환소수를 볼게. 자, 순환소수는 뭐냐면 순환한다.
어,
말 그대로 소수가 뭐 한다는 거야? 순환한다는 거야.
순환한다. 돌아, 돈다.
그렇지. 그러면 순환소수는 무한소수일까? 유한소수일까?
끝이 없는 애가 순환한다는 뜻이니까 무한소수겠지.
그렇지. 그래서 순환소수는 뭐야?
무한소수.
무한소수야.
그럼 무한소수 중에 순환소수가 있는 거네?
그렇지.
어,
보면은 무한소수가 있어.
음,
무한소수 안에 순환소수도 있고 또 누구도 있어?
음. 안순환 소수.
무리수도 있는 거야.
그럼 무리수가 안 순환하는 소수야?
그렇지. 안 순환하는 소수야. 무리수는 이 안에 들어가.
순환하지 않는 소수.
그렇지.
순환하지 않으면서 무한이어야 무리수네?
그렇지. 그거는 무리수. 그거 언제 배워?
아, 중학교.
중3 때 배워. 무리수. 자, 봅시다.
그러면 3학년?
자, 그러면 순환소수에 우리가 이거를 표현하기 위해서 뭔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음, 음.
그래서 그렇지.
계속 땡땡땡땡 쓸 순 없지.
보면은 어떻게 순환하는지 보자. 얘는 삼삼하죠? 되게 삼삼해요. 그런 표현 많이 써요.
음.
남학생들 특히 여자들 보면 삼삼한데 그러면은 꼬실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333 이렇게 되죠?
<laughs> 이게 뭔 소리야?
이거 우리 뭐라 그래?
네.
순환 마디라 그래. 마디마다 끊어서.
아, 산마다 돌아가니까?
그럼 나라이 여기는 순환 마디가 어떻게 될까?
어.
1, 2, 3, 1, 2, 3, 1, 2, 3으로 가니까 1, 2, 3에 한 번 끊고 1, 2, 3에 한 번 끊겠지.
그렇지. 그래서 이렇게 순환마디가 되겠네.
아, 그럼 1, 2, 3이 순환 마디야?
그렇지.
아.
그러면 얘를 표현해 볼까 우리가? 쓰기 좋게? 그래서 우리가 0.3 순환하는 마디, 첫 번째 순환 마디를 써주는 거야. 그런 다음에 여기다 점 하나 찍어주면 돼.
되게 간단해졌네?
간단해졌지?
그럼 여기서 3, 3, 3, 3, 3, 3, 3, 3 된다는 뜻이야, 이게?
그렇지.
그럼 얘는?
얘도 해볼게. 그러면 0. 마디 쓰고 점점점 쓰고 싶지? 근데 이러면 또 일이 너무 많아지잖아. 그래서 우리는 어떻게? 그냥 가운데 걸 지워. 그래서 시작점, 그 다음에 끝점만 찍어주면 돼. 이렇게.
그럼 1, 2, 3이 이만큼, 이만큼, 이만큼 계속 있다는 뜻이야?
그렇지. 그래서 예를 들면 1.2, 3, 4, 5 땡땡 이렇게 있어.
오. 어? 2는 뭐야, 그럼?
2는 순환하지 않는다는 거지.
그럼, 아, 3에서 시작해서 5에서 끝난다?
어디서부터 순환한다? 3부터 5까지 순환한다.
그러면 1.2, 3, 4, 5, 3, 4, 5, 3, 4, 5 이 뜻이네?
1. 그렇지. 응? 3, 4, 5, 3, 4, 5가 계속 순환하는 거야. 이런 식으로.
아, 오, 이거 되게 획기적이다.
이런 식으로.
기발한데?
그렇지. 그럼 우리 한번 문제를 한번 풀어볼까?
그럴까?
가보자!
Go!
고! 자, 볼까? 1.36363636 36 36 36 36.
3 6 3 6 3 6 3 6 3 6 3 6.
그 순환마디 뭐가 될까? 36. 그지? 그래서 얘는 1.36이 순환마디지?
Yeah.
시작점과 끝점. 이렇게 찍어주면 되겠다.
땡땡.
땡땡. 자, 그 다음 5.198 198 198.
198 198 198 198.
순환마디 뭐가 되는 거야? 198. 그래서 5.198이 순환마디지? 시작점과 끝점.
땡땡.
7분의 4야.
얘 어떻게 해?
어떻게? 나누면 되지. 자, 우리 했지. 4 나누기 뭐 해야 돼? 7. 그죠? 얘는 4 나누기 7이잖아.
아,
그래서 안 나눠지니까 0.0 7 6, 아, 5구나.
0.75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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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7, 5, 35 빼니까 5, 0, 7, 7, 2, 49, 0, 7, 3.
35 5 0 49 1 0 1. 이게 순환해?
끝이 없네. 그래서 가보자. 7, 4, 28.
5 5
또 해볼까? 7, 2, 14, 6.
6. 언제까지 가는 거야?
또 해볼까? 7, 8, 2, 56.
56.
빼면 4.
드디어 4가 나왔다.
나왔다. 4, 4.
아, 아, 아.
그지? 그러면 이제 뭐가 되는 거야? 5, 7, 1, 4, 2, 8.
5, 7, 1, 4, 2, 8.
다시 또 5, 7, 1, 4, 2, 8.
헐. 7, 1, 4, 2, 8.
또 5, 7, 1, 4, 2, 8.
5, 7, 1, 4, 2, 8.
이게 순환마디네. 그래서 얘는 0.571428인데 시작점이 어디야?
겁나 많네.
5.
5, 8.
끝점은 8. 이렇게 써줘야겠네.
이거 그냥 거의 막노동인데?
그렇지. 나 이거 끝까지 안 했으면 원래 야 이거 그러면 얘들아 순환하지 않은 무한소수야 그럴 뻔했어.
순환하지 않아.
<laughs> 한 번만 더 여기까지 안 나왔으면 큰일 날 뻔했다. 그지?
진짜. 4가 나와주길 다행이지.
어휴 놀래라. 자, 이거 하기가 싫어지지 왜 갑자기?
아유 놀래라.
자, 한번 해볼까? 자, 얘는 자 11 나누기 뭐 해야 돼?
12,
0, 띠용 9 스볼 2 빵.
9.
그죠? 1 12 8
이것도 빡센데?
6 72 나오네.
또 8.
8 72 8 72 8 0.916 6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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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6. 그러면 누가 순환마디야?
순환마디
6! 그러니까 0.916 666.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쓰고 6에다 땡 하나만 붙여주면 되네.
여기에 땡.
그래서 얘는 0.916 땡. 이렇게 쓰면 되겠네.
하나도 안 어렵네.
자, 그러면 다음 문제 가볼까? 이번엔 분수를 가지고 얘가 유한소수인지 무한소수인지 우리가 판단을 할 거야. 판별.
판별.
그렇지. 자, 유한소수가 뭐였지?
한이 한계가 있는, 끝이 있는 소수.
그렇지. 그러니까 소수점 뒤를 셀 수 있는 걸 우리 유한소수라고 그러지. 자, 그러면 10분의 3은 뭐지?
3을 10으로 나눈 거지.
소수로 하면.
소수라면 0.3.
그렇지, 0.3. 100분의 3은 뭐가 되지?
0.03.
0.03. 1000분의 1은 뭐가 되지? 3은 0.003.
0.003.
즉, 우리가 유한소수로 나타낼 때는 분모가 뭐면 10의 거듭제곱이면 유한소수로 나타낼 수가 있다는 거야. 그지? 뭐로 나타낼 수 있다면 10의 거듭제곱.
거듭제곱.
그러면
10의 거듭제곱이어야만 해?
그렇지. 10의 거듭제곱이어야만 해.
아.
근데 10의 거듭제곱을 만들 수 있는 수가 있어. 그게 바로 뭐야? 2하고 5야.
2 곱하기 5.
그렇지.
5, 2, 5, 10.
또는 2만 있어도 되지. 왜? 우리는 분자, 분모에 똑같은 수를 곱해도 상관이 없지.
없어.
그러니까 2와 또는 누구?
5,
5로만 이루어진 분모가 있으면 우리는 뭐로 만들 수 있다? 10의 거듭제곱으로 만들 수 있다.
10.
그런 뜻이야. 예를 들어서 2분의 3은 10의 거듭제곱으로 바꾸려면 2 곱하기 5분의 뭐로 바꾸면 돼?
양쪽으로 5, 3 곱하기 5.
3 곱하기 5.
또는 5분의 2를 10의 거듭제곱으로 바꾸려면 어떻게 하면 돼? 5 곱하기 2분의 2 곱하기 2 하면 되지.
10분의 4.
결론은 분모가 2 또는 누구? 5.
5.
그 두 개의 곱으로만 이루어져 있거나 또는 2 또는 5만 있어도 우리는 뭐로 만들 수 있어? 10의 거듭제곱으로 표현할 수 있지.
10의 거듭 제곱. 그럼 2가 만약에 4면?
2가 4야. 예를 들어서 2가 4개 있어. 자, 우리가 한번 볼게.
2의 4제곱 분의
자, 보자. 2의 4개 분의 3을 한번 해볼게. 자, 2가 10이 되려면, 자, 2를 여자라고 생각해봐. 5가 남자야. 2하고 5는 반드시 어떻게 해야 돼?
짝을 이뤄야 돼.
결혼해야 돼. 자, 여기 여자가 몇 명 있지?
4명.
4명. 남자도 몇 명 있어야 돼?
4명.
그렇지. 난 별로 안 좋아해. 나는 이럴 때 남자 한 명이 딱 좋긴 한데 <laughs> 우리나라 법상 그게 안 되지? 그래서 여자가 4명이면 남자도 몇 명이어야 돼? 4명이어야 돼.
4명.
그러니까 5가 몇 개 있으면 돼?
4개.
4개. 그래서 위아래다 2, 5에 여자 너무 좋아해.
여자를 너무 좋아한다.
난 큰일 났어. 자, 이렇게 하면 10의 거듭제곱으로 표현이 가능한 거지.
아, 2, 5, 10이니까
얘는 다시 쓰면 우리 아까 배웠지? 2가 몇 개 있는 거야?
4개.
4개. 5는?
4개.
4개. 자, 결혼시키자! 결혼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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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혼해.
5, 10, 10이 4개 되네.
그렇지. 10이 4개가 되는 거지.
그러면 2, 5, 10하고 그냥 4만 생기는 거랑 똑같네?
그렇지. 얘는 이렇게 표현도 돼. 2 곱하기 5의 4제곱.
4제곱.
이렇게 쓸 수 있어.
그러면 아까처럼 분수에다가 얘 위에도 주고 아래도 줘야 되는 것처럼 여기도 주고 여기도 줘야 되는 거네?
그렇지. 얘도 여기도 주고 여기도 줄 수 있는 거야. 2를 4번 곱하고 5를 4번 곱한다.
그렇구나.
알겠지? 자, 그러면 가보자. 뭐와 뭐만 있어야 된다고?
2하고 5.
2하고 5. 자, 얘 봤더니 분모 2하고 5만 있어?
응.
그럼 얘는 무슨 소수야?
유한소수.
유한소수야.
헉, 이렇게 쉬운 거야?
그지? 자, 얘 볼까?
얘는
2하고 누가 있어?
3, 5,
2는 누구만 좋아하지? 5만 좋아해. 근데 변태가 낀 거야.
헉, 그러면 유한소수가 아닌 거네?
그럼 되겠어, 안 되겠어? 그렇지. 근데 우리가 확인해 볼 게 있어.
뭐?
분수는 뭐가 가능하지? 약분이 가능하지.
약분.
그러니까 우리가 3을 할 수 있지?
약분할 수 있나?
그래서 한번 확인해 본 거야.
<laughs> 13 안 돼.
할 수 있어, 없어? 없어. 그래서 얘는 뭐야? 무한소수가 되는 거야.
아, 2가 있으면서 5가 없으면 무한소수인 거네?
그렇지.
아, 다른 놈이 끼어들면 안 되는구나.
다른 놈 끼어들면 안 돼.
아.
2는 항상 누구만 만나야 돼? 5만 만나야 돼.
5.
그러니까 결론은 설현이는 누구만 만나야 돼? 나만 만나야 되는 거야, 원래. 자, 한번 보자. 자, 얘는 보자. 3 없앨 수 있을까?
얘랑 약분할 수 있어.
얘랑 약분하면 없어지지? 그래서 3, 4. 됐지?
근데 7이 꼈잖아.
7이 있는데 7은 없앨 수가 있어, 없어?
없어.
없어. 그래서 얘는 뭐가 되는 거야? 얘도 무한소수가 되는 거야. 됐지?
이게 판별법이구나.
그러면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보자. 안녕.
안녕.